어제 하체 운동을 해서 오늘은 좀 쉬려고 했거든요. 딱 택배가 하나 도착했거든요. 컬럼비아 몬트레일 트레일 러닝화입니다. 구입 가격은 약 6만원입니다. 지금 40% 할인 중인데 거기서 저 마일리지 써서 추가로 할인 받았습니다. 사이즈는 275 구매했고요. 브룩스 270, 칸네토는 270, 반 사이즈 up에서 275 구매했거든요. 이 친구도 작게 나오진 않았어요. 조금 큰 느낌은 살짝 있거든요. 신발이 그렇게 좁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 어댑트 트랙스라는 밑창을 적용했는데 상당히 괜찮아요. 메가그립이 아니더라도 어댑트 트랙스 이 기술도 상당히 좋네요. 아스팔트에서 약간 끈적끈적거리는 느낌이 났고요. 주변 지인들이 상당히 많이 추천했어요. 컬럼비아 몬트레일 트레일 러닝 종주 산행 때도 좋고 발이 편하다 후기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번 할인하는 김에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발등이 높고 발볼이 그렇게 크게 넓지 않는다면 정 사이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